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자, 2024년 갑진년 들어서 범띠 하반기 운세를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 범띠 분들은 될 듯 말 듯 하면서 애간장 태우는 하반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급한 성격을 내려놓으시고 사업 확장이나 일 벌리시는 걸 조금은 줄이시기 바랍니다. 범띠 분들은 굉장히 진취적이시고 욕심이 많은 성격을 가지고 계시는데 잠시 잠깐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차근차근 하신다면 하반기 끝으로 갈수록 대박의 운을 가지고 있으니 좋은 성과물을 얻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27살 무인생 분들은 취업이나 이직, 시험운이 매우 좋게 들어옵니다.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은 내 욕심만 살짝 내려놓으신다면 좋은 직장으로 취업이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직운도 매우 좋게 들어옵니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신다면 원하는 곳으로 원하는 연봉으로 이직을 하실 것으로 보여지십니다. 시험운도 매우 좋게 들어오니 고시를 준비 중이신 분들, 그리고 자격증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희망적인 소식, 합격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누가 누가 합격이 될지 모르니 미리 합격하시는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39살 병인생 분들은 매우 진취적인 성향을 지니고 계시는데요. 하반기는 성급하지 않게 점검을 하고 판단을 하여 일을 벌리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가다 보면 낭패수가 들어와 구설수와 금전 손실수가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천천히 가다 보면, 꼼꼼하게 가다 보면 뒤늦게 연말로 갈수록 빛을 보는 운도 갖고 계십니다. 이혼수나 이별수, 손절수가 들어오니 내 주변 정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아니야. 하지만 안고 가다 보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자그마한 오해나 구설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 내 주변 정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내 주변 정리를 잘하다 보면 금전운이 좋은 쪽으로 흐름이 바뀌니 그 주변 정리만 잘 하시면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51살 갑인생 분들은 투자 실패수와 사기수가 들어옵니다. 내 주변에 달콤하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지실 걸로 보여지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말에 놀아나지 마시길 바랍니다. 투자도 웬만하면 하지 않으시길 권유해 드립니다. 이거 상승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다시 한번 넣어봐야지. 오르다가도 뚝 떨어집니다. 그러니 주식이나 이런 거에는 투자, 금물, 그리고 사업적인 투자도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손을 대는 것마다 실패, 낭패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고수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운전 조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차 사고로다가 폐차나 아니면 내 몸이 크게 다칠 것으로 보여지니 후방, 좌우, 앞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63세 임인생 분들은 투자수가 매우 좋게 들어옵니다. 금전운의 대박운이 보여집니다. 뜻밖의 횡재수도 들어옵니다. 내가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돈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변에서 이거 한번 해봐라고 투자 이런 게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막혀있던 부동산들 이런 것들도 매물이 잘 되고 매입이 잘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집 장만을 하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한테도 대박의 운이 들어옵니다. 좋은 가격으로 사서 그 매물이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 좋은 달 8월, 9월, 좋은 달로는 7월, 10월, 11월, 12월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범띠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